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1장 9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clears throat> 11장 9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532쪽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아멘. 네. 우리가 <clears throat> 어제 다윗의 삶을 통해서 마지막 그 고난 중에도 고난의 골짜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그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결국 그가 당했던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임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속히 그 고난의 골짜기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했지, 지금 시므이가 자기를 저주하든지 하는 그런 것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또 자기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이렇게 기대하면서 그 고난의 시간들을 잘 이겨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그 읽었던 본문 열왕기상 11장 6절에 보면요, 성경에 그 다윗의 삶이 어땠는지 또 솔로몬의 삶이 어떤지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주고 있어요. 11장 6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윗의 삶 가운데서 <clears throat> 그는 뭐 이렇게 범죄하고 이렇게 실수하고 이렇게 실패하고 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이렇게 하는데요. 성경이 다윗의 삶을 딱 정의하기, 평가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성경은 무엇을 보고 무엇에 집중하냐면 우리의 실수나 실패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진실하게 그 마음을 담아 드리고 그 삶을 살아왔는가, 그 삶 전체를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그러잖아요. 10가지 잘하고 한 가지 잘못하면 그 한 가지 잘못한 것에 집중해서 아, 이 사람 나쁜 사람 이렇게 얘기하지만 성경은 뭐냐면요, 한 가지 잘하고 9가지 잘못하면 그 잘한 한 가지에 집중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성경이 평가하기를 야, 넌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100%가 다 착하고 충성된 삶 전체가 전체로 살았기 때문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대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또 쓰러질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못 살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삶 그 하나하나를 잘못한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잘한 것들을 이렇게 내다가 너 참 잘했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이니까 우리의 허물을 다 덮어주시고 그래도 참아주시고 이렇게 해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성경이 악에서 악을 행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면 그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방탕해졌고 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 죄가 큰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이랬다는 말은요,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솔로몬의 그 악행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얘기예요. 눈앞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다 아신다는 얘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솔로몬이 그만큼 그 하나님에게 대해서 무뎌졌다 그 말입니다. 자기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면서 하나님이 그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망각해버린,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악행이 잠깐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계신 걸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계신 걸 의식하지 못하고 그렇게 그가 무뎌졌다 그 말이죠. 그의 악행이 무엇인가 7절 8절에 보니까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 섬기는 건데 이게 솔로몬이 그모스를 위해서 또 몰록을 위해서 또 자기 아내들이 데리고 온 그 이방 신상들을 가지고 다 제사하고 분향할 수 있도록 다 그것을 눈 감아줬다는 거예요. 그걸 다 허락했다는 겁니다.
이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냐면 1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솔로몬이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솔로몬이 정치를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나라에 이렇게 딸들과 왕의 딸들과 결혼을 해가지고 이렇게 평화를 누리게 했다. 그런데 조금 그것은 소극적인 해석이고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으니 그래서 이건 적극적인 겁니다. 많은 여인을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물론 어떤 그런 정치적인 것도 있었겠지만 솔로몬이 그걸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솔로몬이 그 이방 여인들을 볼 때 육적인 기준으로 볼 때 사랑할 만한 거죠. 사랑할 만했어요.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육적인 기준, 육적인 그 욕심을 채우려는 것이 뭐냐면 영적인 기준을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영적인 기준을 무너뜨려 버렸어요. 우리가 지금 요즘 이번 주에 계속 그 나누는 말씀의 중심은 뭐냐면요. 어떤 것으로 우리가 볼 것인가 하는 거예요. 육적인 기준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기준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영적인 것이 기준이 돼서 우리가 살 것이냐. 룻의 동서 그 오르바가 베들레헴을 가지 않고 모압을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그것도 역시 그래서 나오미가 그랬잖아요. 그의 백성과 우상들을 섬겼다. 그의 신들을 섬겼다. 결국 그게 육적인 기준이에요. 육적인 기준. 다윗이 밧세바를 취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육적인 기준에 끌려서 그가 영적인 기준이 무너졌던 겁니다. 오늘 솔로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가 가지고 있던 육적인 기준으로 이렇게 선택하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는 하지 말라고 했던 일까지도 계속 하나님의 눈앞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앞에서. 그래서 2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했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주 적극적으로 그 일을 한 겁니다. 적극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마음이 돌아섰다는 거예요. 돌아섰어요. 그동안 쌓아왔던 영적인 영적인 아성, 영적인 그 성이 완전하게 다 무너져 버렸어요. 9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랬어요. 이미 하나님께서요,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이 일에 대해서 경고하셨어요. 경고하셨어요. 언제 그랬냐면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솔로몬이 처음에 왕이 됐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죠. 그러면서 너 뭘 원하냐? 그랬을 때 하나님 제가 이게 듣는 귀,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지혜 구한 걸 보니까 넌 참 대단하다. 돈도 구한 게 부귀영화를 구한 게 아니라 그렇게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부귀와 영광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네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죠. 열왕기상 3장 14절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약속했어요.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말씀과 법도가 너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랬어요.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은 언제였냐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열왕기상 9장에 보면 하나님이 또 그렇게 나타나시고 지금 앞에 얘기했던 그 말씀을 또 반복하세요. 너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떠나면 안 된다. 그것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솔로몬이 어떻게 되냐면 돌아섰어요. 마음이 돌아섰어요. 오늘 10절에 보니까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성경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솔로몬이요, 다 돌아섰다는 거예요. 돌아섰어요. 전에는 잘 따랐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다 그 말이죠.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씀을 잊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명령도 지키지 않는 거죠. 예. 11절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고통, 고난이죠. 솔로몬의 삶 가운데서 언제가 가장 힘든 시기인가? 바로 이런 시기죠. 하나님을 망각하고 잊어버려가지고 그가 이건 뭐 절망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의 골짜기에 빠지는 거죠. 하나님을 섬겨야 될 사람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중심, 그 일을 또 돕는 사람, 그 일을 앞장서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말이죠. 근데 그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이 그에게 진노하시고 이 벌을 내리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랬습니다. 12절 13절에 보니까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요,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두 개로 나누어질 것을 얘기해요. 하나는 그의 신하에게, 하나는 그의 아들에게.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는 거죠. 그 뒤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대적하는 자들을 계속 세우세요. 14절에 보면 하닷이라는 사람을 세우고, 23절에는 르손이라는 사람을 세우고, 26절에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솔로몬을 대적하는 자로 세웁니다. 그러니까 신하 나왔죠. 신하. 그러니까 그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신하의 아들이었어요. 불행 중 다행인 건 뭐냐면 이게 솔로몬 때 일어나지고 솔로몬이 죽은 뒤에 이 일이 일어나는 거죠. 솔로몬이 죽은 뒤에 르호보암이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신하들이 가요, 르호보암한테. 그래서 앞으로 우리를 어떻게 다스릴 겁니까? 당신의 아버지 또 그 할아버지는 우리 백성들을 이렇게 잘 뭐 이렇게 양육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해서 다스렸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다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데, 이 르호보암이 솔로몬을 섬기던 그런 모사들, 지혜자들에게 그거를 물어보지 않고 그들에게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백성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랬는데, 이 르호보암이요, 자기하고 함께 자랐던 젊은 사람들, 어린 사람들을 불러요. 그래서 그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아버지 때보다 더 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당신이 그 왕의 위상에 세워지고 이렇게 콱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이 그 어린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백성들 앞에 나가서 그냥 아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온 이스라엘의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했는데, 결국 그 르호보암의 그 선포가 백성들을 갈라지게 하는 기폭제가 됐어요. 그래서 야, 이 사람이 이제 더 자기 아버지보다 우리를 뭐 완전히 압제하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면 안 되겠다. 야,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결국에 르호보암은 유다와 그 베냐민 지파, 그 두 지파의 왕이 되고 나머지 그 10지파는 이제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는 신하에게, 하나는 그 아들에게. 이런 아픔이 그 솔로몬 이후에 일어나게 된 거예요. 결국 다윗은 그 아들이 영적으로 잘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잘 살 수 있도록 그 은혜가, 다윗의 은혜가 솔로몬에게 넘쳐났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 은혜를 쌓지 못했어요. 그 은혜를 쌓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냥 은혜 없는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은혜가 없으니까 나라가 갈라지고 나라가 하나님을 제대로 온전히 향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남북 그 왕들의 왕조를 보세요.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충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 나라들이 다 망하게, 열방에 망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계속 우리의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기준이 무엇인가. 고난을 바라보는 기준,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는 기준, 내가 뭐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무엇을 계획하는 그 기준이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쉽게 자칫하면 <clears throat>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성적으로, 우리가 합리적으로, 우리가 경험적으로 이걸 탁탁탁탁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이 들어오실 자리가 없어요. 그래놓고서는 아, 내가 이거 잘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우리는 결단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 우리가 만약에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사람들이라면 세상에 그런 사람들은 더 많이 있죠. 그냥 믿음의 사람이란 뭔가, 믿음의 사람. 그러니까 결국 믿음의 사람은 우리의 이성 위에 있는 그 믿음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솔로몬에게 있어서 다른 것이 고난이 아니라 이게 고난인 거예요. 이게 고난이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불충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게 되고 이런 아픔의 역사를 써 내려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은 그런 것 같아요. 고난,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 중에 우리가 만들어내는 고난이 있어요. 솔로몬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충함 때문에, 우리의 불신 때문에 주시는 고난이 있다는 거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 고난은 그냥 그 순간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로 인해 더 큰 아픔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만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또는 내가 넘지 못할 산 앞에 서 있습니까? 그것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를 잘 찾아야 되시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어찌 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문제의 해결을 찾고 그 고난을 이기는 열쇠를 찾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경주라고 그랬죠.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매 순간 싸워야 되고 매 순간 승리해야 되고 매 순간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고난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믿음의 삶을 사는 동안 쌓게 하시고 말씀과 법을 떠나지 않고 기준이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사순절 기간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는 그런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속 건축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붕 1층 지붕을 쌓고 있는 중이거든요. 안전사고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clears throat> 모든 과정이 잘 이렇게 맞춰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지, 그가 하나님의 목전에서 하나님의 눈앞에서 그렇게 이방 신들을 섬기고 그 신들을 섬기는 일을 방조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을지. 그는 결국 돌아오지 못하고 그로 인하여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게 되는 아픔을 백성들에게 주는 그런 불명예스러운 왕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비록 다윗도 그의 말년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지만 성경은 그를 평가하기를 온전히 하나님을 따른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부족한 것도 많고 넘어질 때도 있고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성경은 우리를 평가하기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라고 우리를 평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말씀의 기준을 두고 깨어있게 하시고 때로는 넘어지고 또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 문제를 능히 이기고도 남는 그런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말씀 가운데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은혜 가운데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법도 안에 저희들을 세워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내가 기뻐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믿음으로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을 통해 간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